Turn it back, shift my gears, back on track for some years. Now I'm high, ain't no low, my third eye. It don't close. Now I'm high, ain't no low, my third eye. It don't close, you ain't ready for it now.
気づいたな。俺がどう俺を仕留め損なったと思っている。実際は各ピンポイントのゼロ距離射撃から斬撃でとどめを刺しに来る。だが
좀 너무 과한가?
だって人間気持ち悪いじゃん。
だが謎のふてぶてしさ、よほどの術式を持っているのかと。現にこの私が下手に動けない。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다시, 어, 다시, 다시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족하니?
감사합니다.
어, 야,
<laughs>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어, 네.
네, 셀카로 같이 찍어요.
오, 완전 좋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사람 짱 많아. 뭐야?
혹시 셀카 괜찮으세요?
아, 네.
셀, 셀카 별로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어, 이거 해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이거 입장줄이라고? 이게 입장줄이라고? 아니지. 어, 저 죄송한데요. 저 코스 등록 그 그거 입, 아, 이게 저희가 티켓을 샀는데 혹시 어디서 발권 받?
저기서 네.
이 이거 줄이에요? <gasps> 와, 말도 안 되는데? 와, 미쳤어. 네, 안녕하세요. 어, 네네네. 됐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림은 이렇지만 주술이 뭔지요.
어, 진짜요? 아니, 주술회전 코스가 하나도 없어요. 저 지금 너무 슬퍼가지고.
죄송한데 그 사진 같이 찍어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보시고 울었어요.
어, 진짜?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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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세요? 어, 울지 마세요. 아, 괜찮. 어, 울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아, 제가 방금 아까 고조님이랑 그 제가 그
어, 왜 우세요? 울지 마세요. 아까 셀카 안 찍, 안 찍, 찍었, 찍으셨죠? 아, 사진 더, 더 찍고 싶으면 더 찍으세요. 저 진짜 괜찮아요. 아니, 아니, 멀리서, 아, 멀리서 찍어도 괜찮아요. 멀리서 아, 같이 찍어요.
찍어드릴까요?
같이 찍어요. 같이 찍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방금 지나가다가 마주치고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네. 아, 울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 한 잔이요.
가져가시나요?
네, 가져갑니다. 오늘 목표는 주술회전 코스 하신 분들과 셀카를 최대한 많이 찍는 거였는데 지금 딱 한 분 만났어요. 아, 왜? 주술회전 코스 해줘. 왜? 왜 아무도 안 해줘? 주술회전 코스 해줘.
네, 감사합니다. 아, 아, 드디어 만났어. 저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니, 주술회전 코스 하신 분이 없는 거야. 아, 너무 싶었어요. 아, 토게야. 저, 저도 셀카 찍어도 괜찮아요? 저 오늘 주술회전 코스 하신 분 처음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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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네, 네. 같이 셀카 같이 찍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좀 주시는 거예요? 네. 아니, 어, 자꾸 어디서 나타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아닙니다. 제가, 제가 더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네, 네, 괜찮습니다. 어, 외국 분이신가 봐요. 아, 안녕하세요. Where are you from?
아, 캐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셀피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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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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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되세요.
와, 짱 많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인사하기. 와, 사람 짱 많아.
와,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에가 습해요. <laughs> 왜 이렇게 습해? 누가 제습기 좀 틀어줘. 오, 오, 오. 주술회전, 주술회전. 우와, 사람 짱 많아.
혹시 내일 오시나요?
네.
내일이요? 내일 안 올 것 같은데. 내일 제가 티켓을 예매를 안 해놔가지고. 왜, 왜요, 왜요?
저 내일 오려고요.
내일 오려고요? 원래 내일 안 오실 생각이셨어요? 아, 진짜요? 아, 뭐 사진이라도 저 찍을까요? 제가 제, 제 셀카라도 좀 찍을까요? <laughs> 어머, 어머. 아, 감사합니다.
와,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아.
감사합니다. 다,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뭘 이렇게 자꾸, 자꾸 주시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고조 팬이에요.
아, 정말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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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네네.
마이크 하나.
어, 감사합니다. 네. 어, 네네네. 감사합니다.
될까요?